자, index of를 저희가 index of 이거네요. Index of를 지금 쓰셨는데 그 프로그래밍에서 여기 자바 프로그래밍 해가지고 두 번째 이제 자바 프로그래밍에서 여기도 자바 프로그래밍, 자바 프로그래밍 이렇게 써요. 프로그래밍 써가지고 사용하시면 그 첫 번째 있는 걸 찾을 수도 있고요. 두 번째 있는 걸 찾을 수 있어요. 그 하시는 방법은 앞에서부터 찾으면 index of, 뒤에서부터 찾으면 last index of. 아시겠죠? Last index of로 찾습니다. 근데 자바가 여기 또 한 개 더 들어가 있으면 여기 자바가 한 개 더 들어가 있습니다. 자바, 자바 프로그래밍 이렇게 찾아가지고 한 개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 연자 되셨나요? 그러면 얘는 index of로, 얘는 last index of로 찾는다. 되셨나요? 얘는 index of로 찾고 얘는 last index of로 찾아요. 두 번째 있는 자바를 찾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생각해 본 적이 없죠? 교재 한 대로 쓰니까. 자, 이제 여기 지금 이렇게 프로그래밍을 이렇게 세 개, 세 번 썼습니다. 자바 프로그래밍, 자바 프로그래밍, 자바 프로그래밍. 근데 맨 마지막에 있는 자바라는 글자를 찾고 싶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마지막에 나타나는 자바, 자바의 위치 찾기, 위치 찾기를 할 수 있으시는데 이때 사용하는 게 지금 이제 그냥 찍을게요. 잘라내기 할 건 아니라서 syso로 찍겠습니다. Subject, subject, subject 점 쓰시면 last index of, last index of라는 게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위치를, 아, 위치? 위치 location은 아닌 것 같고, 위치는 자바입니다. 자바. 한글로 자바를 찾을 거예요. 찾아서 실행을 한번 해보시면 얘가 18번째 줄에 18번째 위치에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찾기 시작해서 1, 0, 1, 2, 3, 4, 5, 6, 7, 8 여기 18번째입니다. 이런 얘기예요. 되었죠? 이렇게 해서 last index of를 이용해서 찾으시면 되고요. 되시겠죠? 찾아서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두 번째 있는 두 번째 자바 나타나는 자바 자바의 위치 찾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 첫 번째가 맨 0번에 해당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찾아가지고 이런 거 사용하실 때 last index나 index of를 쓰실 때에 그 첫 번째에 있는 다음부터 찾자 뭐 이렇게 써보시면 되시고요. Syso로 바로 찾아드리겠습니다. Syso.
찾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subject에 subject 예, 점 쓰시고요. 그 index of를 이용해서 쓰시고요. 예, 작성하시고 index of의 처음 위치에 해당되는 걸 찾으셔야 되는데 처음 위치에 해당되는 걸 찾아야 되는데 처음 위치에 해당되는 것 중에서 이제 subject sub index of에서 이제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보시면 그 index of가 index of indent가 아니라 index of index of 해가지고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보시면 얘가 지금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여기 내가 찾는 글자를 먼저 써고요. 이 last index인데 index of 보시면 제가 뭐 찾는 글자를 먼저 써요. 쓰고 여기 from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위치의 인덱스를 찾기 시작하는 위치의 인덱스를 쓰는 거예요. 아시겠죠? 두 번째 자바를 찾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쓰시냐면 첫 번째 자바를 찾아요. 첫 번째 자바. 여기 찾았죠? 찾았습니다. 찾고 플러스 1이에요. 플러스 1 위치를. 여기 0으로 나오겠죠? 플러스 1 하면 바부터 찾겠죠. 바. 되셨나요? 플러스 1. 요 위치부터 찾도록 시키는 거예요. 시켜서 그 다음에 자바가 나온 걸 쓰면 요게 찾아지겠죠. 두 번째. 사실은 이제 for문 돌리거나 이게 찾을 때까지 계속 이제 하자, 몇 번째 하자 이런 거를 쓰셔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 sub index of를 쓰는데 그 subject 나온 것 중에서 점 index of index of로 처음 거, 요거는 처음 걸 찾자 이거죠. 자바의 처음 걸 찾자. 요게 처음 거 찾았습니다. 처음 거. Indent가 아니라 index of. 아, 이게 indent가 먼저 나오는구나. Index of. Index of. 됐죠? 요 처음 거 찾아요. 처음 거 찾아서 거기에 플러스 1 하는 거죠. 플러스 1. 이렇게 쓰시고요. 그 index of로 쓸 때 여기 찾는 글자를 먼저 앞에다 쓰셔야 돼요. 이렇게 콤마. 그 다음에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자. 찾는 글자는 자바를 쓸 거고 자바. 잘 보시면 요거를 먼저 index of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1에서 얘를 그 last 그 찾는 from index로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찾는 글자를 여기다 쓰는 거죠. 그 다음 걸 쓰려면 여기 자바 대신에 여기에 있는 소스를 이렇게 또 복사 붙여 이렇게 하는 거죠. 그 안쪽에다가. 아시겠죠? 세 번째 있는 거. 그러면 첫 번째 있는 거 그냥 자바. 두 번째 있는 거 시작 위치 잡은 다음에 플러스 1. 세 번째 있는 거 여기 안에다가 요 안에다가 또 플러스 1. 이해되세요?
그렇게 해서 이제 원래는 for문 돌려가지고 하시거나 이제 그 이런 거를 반복문 처리를 해서 몇 번째 있는 거다 이렇게 찾아갈 수 있도록 만드시면 되는데, 지금 이제 이렇게 자바가 두 개, 세 개 있으니까 그 위치 정보를 쓰시고, 요게 이제 마이너스 1이 나오면 안 되니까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게 마이너스 1이냐, 보통 마이너스 1인데 못 찾으면 그 1에서 여기에 0이 되기 때문에 맨 처음에 있는 거 못 찾았다 마이너스 1이 계속 나오게 되긴 할 텐데, 일단 실행을 해보시면 여기에 9입니다. 9. 두 번째 있는 자바. 그러니까 첫 번째에 있는 자바는 0입니다. 0. 0이고 0, 1, 2, 3, 4, 5, 6, 7, 8, 9. 이게 9입니다. 9. 두 번째에 있는 글자를 찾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document를 잘 보시고 그 index of를 쓸 때에 찾는 글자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디서부터 찾지라는 것을 지정할 수 있어요. 지정할 수 있어요. 맨 앞에 있는 것만 아니면 돼. 그럼 여기다가 1이라고 쓰는 거예요. 1. 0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찾기를 원래는 1이라고 쳐놓으면 0 빼고 그 다음 거부터 찾는 거죠. 그 다음 거부터. 맨 앞에 있는 거 빼고 그 다음부터 찾자. 이렇게 이제 해서 이렇게 여기다가 여기 자바를 찾는데 자바가 지금 맨 위에, 맨 앞에 있어요. 맨 앞에. 맨 앞에 있는데 맨 앞에 있는 거 빼고 여기 있는 뒤에 있는 걸 찾자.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 찾을 때 맨 앞에 있는 걸 줄 알면, 맨 앞에 있는 건 줄 알면 여기다 그냥 1 쓰시면 됩니다. 0 안 쓰고 1 써서 실행하시면 이렇게 똑같은 결과를 받아낼 수 있어요. 맨 앞에 자바가 있다. 맨 앞에 뭐가 있다. 이런 걸 알면 아시겠죠? 그 맨 앞에 거 빼고 그 다음 거부터 검색을 해서 사용을 해봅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럼 이제 파일명에 대한 확장자 찾아보기. 파일명 확장자 찾아보기. 보통 이미지 이 그 파일의 특성에 따라서 파일의 특성을 알아낼 수 있는데, 이게 이미지입니다. 그러면 JPG, GIF, PNG, PNG 뭐 이런 이미지 관련된 확장명이 따로 정해져 있죠. 이해되시겠죠? 그리고 우리는 이미지 확장명을 요거 요거 요거만 쓸 겁니다. 그 외에 확장명은 못 올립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면 이제 거기에 맞는 것을 올려서 처리할 수 있는데, 그럼 이제 확장 파일명이 올라왔을 때 저희가 string으로 file name, file name, 파일명이 올라왔을 때 이겁니다. 파일명이 올라왔는데 얘가 이제 그 보통의 경우는 세미콜론, 파일명이 하드디스크에 있으니까 C 드라이브 밑에 뭐 my.photo photo라는 거 밑에 뭐 test test.01. 뭐 png 또는 jpg로 이렇게 저장이 돼 있다.
그 요 확장명을 요렇게 요거를 띄어내야 우리가 이제 그 이게 어떤 특성을 가진 파일명이다 이런 걸 골라낼 수가 있어요. 거기에 해당되는 것을 배열로 만들고 걔를 이제 배열 안에 있는 데이터냐 아니냐 이걸 찾아보시면 얘가 이미지다 아니다 이런 거를 해결할 수 있죠. 아시겠죠? 그러기 전에 요 JPG를 잘라내야 돼요. 이렇게 잘라내서 점 말고요. JPG만 딸랑 출력이 되도록 해봐라. 찾아서 이게 파일명이 요거 file name이 이렇게 돼 있는데 요 file name 1, file name 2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File name 2는 여기서 이제 my.jpg. 얘도 이제 이렇게 JP 얘가 결과가 JPG가 나와야 되고 얘도 JPG가 나와야 돼요. 똑같은 프로그램을 썼을 때. 아시겠죠? 요거는 2 my file name 2, 얘는 위에 건 1. 1을 똑같은 프로그램 코드로 돌렸을 때 JPG가 나와야 되고 2를 똑같은 코드로 돌렸을 때 .jpg, JPG라는 글자가 나와야 돼요. 아시겠죠? 네? 예, 똑같은 프로그램을 돌렸을 때 변수 이름만 다르고 똑같은 프로그램을 돌리면 이제 여기 .jpg가 나와야 합니다. 자, 하시는 방법은 이제 syso를 이용해서 출력을 하는데 그 file name 뭐 1 점 변수에 저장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잘라내기를 하니까 substring으로 잘라내셔야 되고요. Substring 잘라내시는데 지금 파일 1 file name 1점 뒤에서부터 last index of를 이용해서 찾는 것은 점을 찾아요. 점 찾으시고 점부터 잘라내기를 하시면 안 되고 점 다음부터 잘라내기 하시니까 플러스 1. 그래서 실행해 보시면 이렇게 JPG가 나온 거죠. JPG입니다. 점부터 잘라내기를 하려면 플러스 1 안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똑같은 프로그램이니까 변수 이름은 바꿔서 출력하시고 변수 이름은 바꿔서 길이가 다르더라도 얘는 2, 얘도 2에서 점을 이용해서 찾아보시면 이렇게 얘는 JPG하고 똑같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file name의 확장명 JPG고요. File name 1의 확장명 JPG, file name 2의 확장명 JPG입니다. 이렇게 찾아서 사용하는 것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십니다.